자, 이렇게 기운을 쏟았으니 식사라도 든든히 해야 할 텐데요. 에? 겨우 이것만 먹는 건가요?
제가 오늘 오후에 오디션이 있어서 식단 관리를 하고 있거든요. 제가 아프고 난 뒤부터는 식단 관리의 중요성을 느껴서 굉장히 신경을 쓰고 있는데요. 이걸로 충분합니다.
비타민과 단백질이 풍부한 샐러드에 인공 감미료가 첨가되지 않은 과채 주스까지. 열량은 낮추고 영양은 높인 식단으로 관리한 덕분에 건강을 빠르게 회복할 수 있었는데요. 그런데 샐러드에 뿌리는 이건 뭔가요?
이건 제가 혈관 건강에 좋다고 해서 챙겨 먹고 있는 건데요. 바로 알티지 오메가쓰리입니다.
혈관 속 지방을 녹이는 천연 유화제 역할을 톡톡히 하는 알티지 오메가쓰리. 알티지 오메가쓰리의 특성을 확인하고자 작은 실험을 해봤는데요. 두 개의 비커에 같은 양의 물과 돼지기름을 각각 넣고 한쪽에는 알티지 오메가쓰리 오일을, 다른 쪽에는 식용유를 넣었습니다. 그리고 잠시 후 물에 녹지 않던 돼지기름에 변화가 생겼는데요. 실험 결과 알티지 오메가쓰리 오일을 넣은 비커의 돼지기름이 완벽하게 녹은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오메가쓰리는 심뇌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효과도 있는데요. 성인 여성 약 팔만 명을 대상으로 십사 년간 추적 조사를 했더니 이 생선 오메가쓰리를 월 일 회 섭취한 여성에 비해서 주 오 회 이상 소비하는 군의 이 뇌졸중 위험이 오십팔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성인 사십여 명을 대상으로 오메가쓰리 이 그램을 팔 주간 섭취시킨 결과 체중, 허리둘레, 엉덩이 둘레가 모두 감소하며 다이어트와 체중 감소에도 효과적이라는 사실이 입증됐습니다. 하지만 알티지 오메가쓰리를 섭취할 때는 반드시 이 점을 주의해야 한다고 하는데요.
기름의 경우 고온에서 산패되기 쉽기 때문에 오메가쓰리를 선택할 때는 오십 도 이하 낮은 온도에서 원료를 추출하는 저온 추출 방식을 사용했는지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일일 권장량을 반드시 지켜 복용하는 것이 좋고요. 또 어류 알러지가 있으신 분들은 전문의와 상의 후 섭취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나에게 부족한 영양소를 똑똑히 따져서 먹는 것이 영주 씨의 건강 비결.
건강을 건강할 때 지키라고 하잖아요. 지금 이렇게 섭취하는 것 자체가 제 혈관 건강에 도움이 되는 것 같고 미래에 대한 불안이 좀 사라지는 것 같아요.
오늘 저희 포토 수업 주제가 옷장을 열었을 때 가장 오래된 옷을 꺼내 입기라는 주제인데요. 지금 제 의상이 이십 년 전 제가 구입해서 입었던 옷이에요. 근데 그때 입었던 것을 지금 입어도 뭐 핏이나 이런 게 손색이 없는 게 오히려 그때보다 더 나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녀의 변신은 무죄. 건강을 되찾은 뒤에 더욱 당당하게 살아가는 우먼파워 김영주.
저는 이십 년 전의 저보다 지금의 제가 훨씬 더 멋있고 행복한 것 같아요.
혈관 건강 극복, 나도 할 수 있다. 건강한 삶을 위해 노력하는 두 사람. 유산소 운동은 기본이요. 혈관 건강에 도움이 되는 음식을 섭취하며 생활 습관을 조금씩 바꿔나가고 있는데요. 이 주 후 과연 그들의 건강 상태는 어떻게 달라졌을까요? 이번에도 혈액 검사를 통해 콜레스테롤 및 중성지방 수치를 확인한 결과 두 사람 모두 총 콜레스테롤과 엘디엘 콜레스테롤, 중성지방 수치가 조금씩 낮아지며 혈관 건강 상태가 호전되고 있는 것을 파악할 수 있었습니다.